안녕하세요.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 사람을 찾습니다. 누구냐면 말이죠. 어, 저와 함께 일하던 편집자님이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가지고 함께 일을 할 수 없을 것 같다는 연락을 받았어요. 지금 편집자님을 다시 찾아보려고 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너무 우울한 척했죠? 저희 편집자님이랑 이제 어, 스타일이 정말 잘 맞아가지고 너무 좋고 편했는데 아, 너무 아쉬워가지고 슬픈 목소리와 분위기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편집자님, 우리 같이 소고기도 먹고 술도 먹고 그랬었는데 그죠? 아쉽지만 보내드릴게요. <laughs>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죠. 편집자님들을 구인하는 조건이 있겠죠. 조건 먼저 말씀드릴게요. 어, 일단 미성년자는 어려울 것 같아요. 성인이었으면 좋겠고, 일단 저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일에 대한 책임감이 있어야 되고 약속을 잘 지켜야 돼요. 어, 일단 제 채널이지만 자신의 프로필을 쌓는다고 생각하고 조금 성실하게 임해줬으면 좋겠어요. 제 유튜브 영상의 그 스타일이나 느낌을 이해하고 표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제 영상 스타일이 지금 편집자님이랑 많이 맞춰놓은 거긴 한데 저는 지금 딱 제 영상의 느낌이 너무 좋거든요. 깔끔하면서 재밌는 부분은 재밌게 표현을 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. 아, 그리고 약간 제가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좀 느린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. 일단 약속한 거 딱딱 지키고 그랬으면 좋겠어요. 네, 너무 까다로운 거 아니죠? 우대사항은 경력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뭐 굳이 없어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편집해본 경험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컷 편집을 해서 드려요. 그러니까 제가 어느 정도 이렇게 추려서 드리기 때문에 어, 일단 제가 컷편을 안 해서 드릴 때도 가끔 있고 뭐 좀 예민한 부분을 일단 영상을 드리고 이거 어떤지 한번 여쭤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성분이면은 좀 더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또 이제 편집자님을 구하는 거지 피디님을 구하는 게 아니에요. 제가 본업이 따로 있다 보니까 채널 운영에만 이렇게 다 쏟을 수가 없어가지고 저는 피디님을 구하는 게 아니고 편집자님을 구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제일 중요한 페이. 페이는 뭐 경력도 보고 뭐 이것저것 봐야 될 게 많기 때문에 일하는 게 정해지면은 그때 협의 후에 정해질 것 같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제가 밑에 띄워드린 저의 메일 주소로 인적사항이랑 자신이 편집한 영상 혹은 링크를 같이 보내주세요. 인적사항이람은 이름, 성별, 나이, 사는 곳, 경력 이 정도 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연락처, 연락처 될 것 같고요. 이 서류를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추리겠죠. 영상도 보내주시면은 서류가 추려지면은 제가 컷 편집을 한 원본 영상을 보내드릴 거예요. 그 영상을 편집해 주시면은 이제 최종적으로 저와 같이 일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. 그때는 이제 제가 시간이 되면은 한 번쯤 서울에서 식사도 하고 미팅을 했으면 좋겠는데 서로 시간을 맞추기 힘들면은 그냥 바로 같이 일을 하게 될 것 같아요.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. 제가 정말 정말 잘해드릴게요. 절대 괴롭히지 않아요. 아셨죠? 어, 저와 즐겁게 친구처럼 일했으면 좋겠고 소통을 잘 하면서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가까운 데 사시면은 뭐 술 한잔 할 수도 있는 거고 친구처럼 친하게 지내고 싶습니다. 지원 많이 해주세요. 제발요. 이거는 혜택인데요. 배고프다고 하시면은 저한테 눈치를 살짝만 주세요. 그러면은 치킨 보내드릴게요. 안녕. 감사합니다. 뿅.